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슈퍼 김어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림을 그린 슈퍼마리오 월드를 한번 구경해 볼게요. 그림 예뻐요? 슈퍼마리오 월드 그림. 먼저 첫 번째는 평원 들판 나라예요. 두 번째는 사막. 원래 처음 나온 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의 월드 2에서도 사막이었어요. 월드 1이랑 똑같이요. 다음은 월드 3 설원 얼음 나라예요. 눈도 많이 왔고요. 다음은 월드 4 바다 해변가예요. 자, 잠깐만요. 여기 월드 4, 월드 5 시작점에는 마리오 상점이 있습니다. 원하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죠. 제가 아이템 상점을 그려봤습니다. 어때요? 예뻐요? 그리고 마리오 노란색 대포는 원하는 월드로 갈 수 있어요. 마리오 타워인데요. 원래 있던 마리오 브라더스 타워랑 월드에 있는 타워랑 비슷해요. 그 다음은 마리오 요새성입니다. 요새성이 많이 달라졌는데요. 위에는 깃발과 보라색 달이 있어요. 원래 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에는 요새성이 보라색이었으니까요. 다음으로 갈게요. 해변가에는 예쁜 보석과 큰 물이 있습니다. 그 위에는 비행선이 있고요. 마리오에서도 비행선 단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월드 5 숲이에요. 숲.
아까 얘기했듯이 노란색 토관 코스로 가면 원하는 월드로 갈 수 있어요. 노란색 토관은 월드 1에서 처음 등장했어요. 월드 5 오른쪽 옆에는 월드 1이었어요. 다음으로 가볼까요? 월드 6 산맥. 산맥 가운데에는 섬 같은 샘이 있어요. 샘이 있어요. 그리고 섬 옆에는 예쁜 벚꽃나무가 있습니다. 벚꽃에는 3, 4월에 많이 피죠. 봄에. 벚꽃이 얼마나 예쁘고 좋아요. 아름답고요. 여러분들도 벚꽃 좋아하시죠? 벚꽃 나들이 가도 즐겁습니다. 다음 월드 7 하늘의 테마예요. 월드 4, 월드 5 시작점에 아이템 상점이 있네요. 월드 7, 월드 8에도요. 그리고 월드 1과 동일했던 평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평원 옆에는 버섯 캐니언이 있네요. 그리고 버섯 캐니언 위쪽에 바로 갈 수 있는 긴 깃발이 있어요. 요새성 위에요. 여기요. 그리고 월드 7 오른쪽 옆에가 신기한 곳이 있는데요. 바로 아름다운 산과 그리고 월드 4에 나왔던 큰 물과 비행선이 있어요. 비행선은 하늘과 가까운 데에 있어요. 다음 월드 8 비행선 나라예요. 마리오에서는 비행선 코스만 있지만 새로 그린 월드에는 비행선 월드가 있었습니다. 신기하죠? 신기하니까 천천히 구경할게요.
아이템 상점의 시작점에 아이템 상점이 있네요. 바로 위에요. 내려가면 코스들이 아주 많습니다. 천천히 구경할게요. 월드 8의 요새성 위에 큰 깃발이 있네요. 큰 깃발을 통과하려면 구름을 타고 긴 깃발로 들어가서 요새성을 클리어해도 됩니다. 어때요? 마리오의 요새성 업그레이드 되었죠? 비행선 월드에는 초록색 토관이 있어요. 초록색 토관은 제2 클리어 지점에서 클리어하면 토관에 들어가서 가까운 코스를 향해 갈 수 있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그리고 큰 토관에 들어가면 월드 8에 비행선 코스가 있어요. 큰 비행선 오른쪽 옆에는 월드 8 비행선이고요. 비행선 색깔은 파란색이에요. 신기하죠? 월드 8에서 월드 1부터 월드 8에서 월드 1까지 천천히 구경할게요. 어때요? 천천히 재미있게 둘러보셨나요? 이상 제가 예쁘게 그린 슈퍼마리오 월드 여러가지 월드입니다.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나요? 요즘 올해 슈퍼마리오 무비 영화가 나왔는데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나왔습니다. 죄송합니다. 한국판에는 4월, 일본과 영어판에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